안녕하세요. 정신분석 매니아입니다. 환승연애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3화 4화가 이번 주 수요일날 시작을 했는데 민경씨랑 유식씨 두 분의 스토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두 분의 스토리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재회를 하면 안 된다. 민경님과 유식님 간의 관계, 이 두 사람의 과거 스토리만 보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제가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단순히 민경님이 센 언니라서 혹은 유식님이 맹구라서 그렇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두 사람은 나름대로 삶을 충실하게 잘 살아왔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오랫동안 연애를 해왔고 오랫동안 이제 관계를 해왔는데 두 사람이 실제로도 서로에 대해서 의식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긴 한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거 가짜 이별한 거 아니야? 일부러 방송 타려고 그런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딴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가짜 연애에 대한 부분은 X이긴 해요. 이렇게까지 자기를 까고 또 오랫동안 연애한 사람들이 그 스토리를 알려줄 정도라면 나름대로 진정성 있게 나왔던 것 같기는 합니다. 혹은 그럴 수는 있겠죠. 홧김에 서로 야, 나 네 마음에 안 들어, 헤어져. 근데 여자 측에서도 그래 헤어져, 그럴 수는 있겠죠. 근데 그거보다는요, 저는 이게 마음에 걸려요. 너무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 라고 해서 데이트하는 그 순간에 그냥 자버리는 이 모습들이 마음에 걸려버립니다. 그리고 이 맹구, 지금도 진짜 맹구처럼 <laughs> 보이긴 하네요. 자, 이 유식님이 결국에는 여자친구보다는 일을 선택한 상황인 거고, 민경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해를 하기보다는 우리가 뭔가 조금씩 멀어지고 있구나, 그리고 나도 더 나아가서 이렇게 모든 것에 내가 밀리는 느낌을 받았고 결국에는 생각의 차이를 깨닫게 되어서 아, 더 이상은 이 관계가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장면이죠. 실제로 보면 여자가 먼저 이별을 선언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후에도 민경씨는 많이 기울어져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서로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마음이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보이는 거 아닙니까? 두 사람이 잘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생각에 대해서 저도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다시 두 사람이 옛날의 기억을 기반으로 해서 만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것과는 별개로 이 두 사람이 만나는 거에 대해서는 리뷰를 하는 입장에서는 반대입니다. 왜 제가 반대를 하냐면요, 두 사람이 다시 맺어진다고 하면 기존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이 될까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유식님이 갖고 있는 문제와 민경님이 갖고 있는 문제가 지금 이 환승연애에 나와서 두 사람이 행복하게 맺어진다고 한들 두 사람을 멀게 했던 그 현실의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더 나아가서 이미 유식님은 관계에 책임이라는 요소를 넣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까지의 그 연애와는 다르게 이제 유식도 어느 순간 사람이 달라진 겁니다. 그 달라졌다는 게 나쁜 마음 먹고 바람 폈고 그런 달라짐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진 거예요. 마찬가지로 민경도 우리가 대학교 때까지는 서로 같은 관점으로 보고 있지만 실제로 두 사람은 아주 미묘하게 조금씩 조금씩 각자가 가치관의 변화로 인해서 조금씩 조금씩 삶을 다르게 보게 하기 시작했다는 걸 은연중에 느낀 것 같아요. 두 사람이 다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난다고 한들 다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두 사람의 이별의 핵심적인 원인이 뭐냐고 한다면 단순히 맹구가 바빠서가 아니에요. 민경님이 거기에 대해서 실망해서도 아닙니다. 은연중에 저는 두 사람이요, 세상을 보는 관점이, 짝에 대한 관점이, 더 나아가서 인생을 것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한 관점이 조금씩 조금씩 멀어져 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고등학교 때야 이제 현실과 유리되는 학창시절에 미성년 때의 그런 경험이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두 사람이 공유할 수 있는 게 많고 아직까지는 호흡이 잘 맞았다면 이제는 각자가 현실에 부딪히게 되면서 내가 민경이랑 있을 때만 아니구나, 현실의 나 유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만들어 나가야 될 때구나 라고 느꼈고, 먼저 그거를 느꼈기 때문에 유식은 무의식적으로 민경이 아닌 이쪽을 택했다고 봐요. 정말 유식이 민경과 잘 되고 싶었으면요, 우선 혼인 그 서약서에 혼인을 딱 해버리고 묶어놓은 상태로 일을 향해 나갔을 겁니다. 그러면 두 사람은 묶여있기 때문에 좋든 싫든 간에 <laughs> 돌싱글즈에 나오지 않은 한 이런 식으로 묶여서 계속 죽으나 사나 싸우면서 함께 가는 거죠. 이미 유식은 이거를 선택하지 않은 거예요. 잘 보면 이거는 민경이 먼저 이별을 선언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게 아닙니다. 유식이 내가 함께하는 그 인생에 민경이 있을 자리가 없다고 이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 사람이 일시적으로 이런 프로그램이 나와서 다시 옛날의 기억을 되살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한들 다시 이거는 찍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민경 씨가 유식이 바라보고 있는 그 방향대로 함께 가는 수밖에 없어요. 유식은 이 사람은 변할 것 같지 않아요. 이미 이 사람은 한번 마음을 정했고, 설령 내가 민경과 다시 잘 된다 하더라도 나는 내가 가고 있는 지금 이 인생의 길을 계속 갈 거야 라고 하는 의지가 훨씬 더 느껴집니다. 바꿔야 되거든요. 유식이 일 좀 덜 하고 내가 내 여자친구랑 함께 살아야겠다. 나는 내 가치관이 일보다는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 그리고 내가 일에 대해서는 욕심을 내려놓고 그렇게 누군가 함께하는 것을 통해서 내 인생의 상당 부분을 채워나가겠다고 하는 그 결심을 하지 않는다면 결국 유식은 다시 일을 택할 거예요. 그 민경은 또 다시 그걸 보면서 다시 실망할 겁니다. 왜 쟤는 또 절로 가? 기껏 우리가 힘들게 프로그램 나와갖고 다시 재회를 선택했는데 왜 또 쟤는 절로 가는 거야? 난 이해가 안 돼 라고 해서 그런적인 삶의 가치관의 차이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순간인 것 같아요. 그 유식은 제가 봤을 때는 계속 일을 택할 것 같아요. 이런 쪽으로 나갈 것 같고, 다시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본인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것 같아요. 좀 9년이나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함께 해서 쉽지 않은 결정을 하겠지만 현재까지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다시 맺어지는 거는 위험한 선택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 사람의 관계가 다시 함께 할 수가 없는 미련으로 서로를 붙잡고 있긴 하지만 그러나 용기를 내야 됩니다. 과거의 기억은 과거의 기억으로 덮어두고 저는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다시 재회를 하더라도 다시 새로운 출발로 시작을 해서 일이냐 아니면 사랑이냐 그 관계에 대해서 유식님이 재정립을 해야 돼요. 정말로 민경과 함께하고 싶다면 일에 대한 부분을 줄여나가야 되고, 더 나아가서 내가 인생을 바라보는 방향이 어떤 사회에서 일이라든가 어떤 직업이라든가 그런 성취를 통해서 본인을 이루는 쪽이 아니라 함께하고 자녀를 낳고 결혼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인생의 보람을 느끼고 그런 쪽으로 틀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위험하다고 보는 이유가 인간은 그렇게 쉽게 바뀌지가 않아요. 이미 유식님은 그 선택을 했고 본인의 마음 아주 깊은 곳에서는 내가 좀 더 성취를 하고 싶다, 사회적으로 뭔가를 이루고 싶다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민경님도 그런 유식님을 보면서 이해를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제가 민경님 또한 이 사람 원규와 잘 될 가능성이 없다고 보는 이유 또한 비슷합니다. 둘 다 지금 나름대로 야망이 있는 거예요. 이 친구는 대놓고 야망이라고 제가 말하잖아요. 뭔가 있어요. 이 친구도 그렇게 인상이 지금도 막 뭔가 잘생기고 한 걸 떠나서 인상이나 느낌만 놓고 봤을 때 그렇게 선하다는 느낌은 죄송하지만 못 받았거든요. 두 사람이 걷는 길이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유식님도 그렇고 원규님도 그렇고 일적인 부분 때문에 각자 나름의 그 야망과 이루고 싶은 성취 때문에 헤어진 느낌을 받았고, 그래서 제가 위험하다, 이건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도 유식님과 비슷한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몇 년 전 이야기이긴 한데 그때 연애를 했을 때 여자보다는 제 삶을 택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선택을 한다고 했는데, 하지만 여자는 아니야, 그거는 나와 함께하는 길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돌이켜보면 여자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하게 겪어서 남일 같지 않게 유식님을 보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 삶에 바라보는 방향의 차이죠. 이거는 두 사람을 다시 붙여놓는다고 한들 같은 이유로 다시 헤어질 것 같고 똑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승연애 출연을 통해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결과가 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법은 하나죠. 만약에 재회를 하고 싶고 다시 가고 싶다면 민경님이 아예 내려놓고 더 나아가서 유식의 눈으로 세상을 보려고 하거나, 아니면 유식님 또한 민경님의 눈으로 보려고 하거나, 혹은 두 사람 모두가 채워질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라고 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민경님도 취업을 해서 <laughs> 이 조직생활의 쓴맛을 <laughs> 보면 사회생활의 쓴맛을, 지금도 뭐 사회생활 하고 계시겠지만 이 사회생활의 더 큰 쓴맛을 이제 보게 되면 아, 유식이라는 사람이 이래서 힘들어 했구나라는 거를 뼈저리게 깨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조금 이게 필요한 거죠. 민경님도 빼 이게 필요하고 유식님도 좀 그런 게 필요합니다. 자기 여자를 지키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지, 여자보다 내가 평생 함께할 여자보다 일을 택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었다, 찌질했다 라고 평을 남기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은 제 생각을 듣고 어떻게 느끼셨나요? 문득 떠오르신 생각이 있으면 은연중에 댓글로 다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좋은 생각을 공유할 수도 있겠죠. 혹은 혼자서 곰곰이 생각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좀 더 편안하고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